자, 안녕하세요. 황금크래프트의 황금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 번 더 1000을 가볼 건데요. 자, 몸풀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보석 왜 이렇게 느렸지, 갑자기? 그러면 바로 사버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1000 갑니다. 황금 엘리베이터! 황금 크래프트니까 황금 엘리베이터를 써야 됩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자, 400 왔습니다. 집중해야 돼요. 엘리베이터를 썼기 때문에 집중해야 됩니다. 와, 죽을 뻔했어요, 방금. 아! 500. 아, 그래서 모자이크 해가지고 부활하고, 아, 이거 소리가 들리네. 그럼 소리 끄고 그냥 편집하자. 자, 부활했는데요. 아! 556! 아, 내가 왜 엘리베이터를 안 썼지? 어쨌든 자, 캐릭터 바꿀게요. 여기 밍모님 캐릭터로, 아, 아닌가? 아니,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총 10개 샌드위치가 있는데
자, 200으로 400.
4개랑
세 번째도. 세 번째는. 아빠 세 번째는
네가 생각해서 해봐.
자, 말 안 하겠습니다. 아, 513. 여기도 부활하면 부활의 가치가 있어요. 자, 여기도 500만 더 가주면 되기 때문에 네, 쉽게 갈 수 없습니다.
그렇지. 잘하네. 9개를 한 개.
절대 쉽게 갈 수 없어요. 아, 610. 이 상태로 한 번 더 탈 수 없습니다. 없으면 이거를 또 현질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걸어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코인 모으고 올 테니까
다 그냥
그 장면은 편집하겠습니다. 자, 보너스를 먹으면 되죠? 편집 안 했는데? 자, 와, 133. 광고보도 2배 받게 해주면 순식간에 2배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5초 남은 선택. 5, 4, 3, 2, 1. 좋아요. 자, 266개의 코인을 받았는데요. 자, 이제 한번 탈 수 있죠? 이번 기회가 한 번뿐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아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 코인들은. 뭐 보석도 모아야 되는데 그거는 이거 댄스킹에서 많이 모을 수 있거든요. 뭐야. 나 처음 시작하는 거였나? 나 댄스킹 처음 시작하는 거였나? 저 처음 시작하는 거였네. 저도 처음 시작하는 건지 몰랐어요. 자, 그거 영어들 모으면 되죠? 자, 그러면 그 장면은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개 모았고요. 근데 이거 영어는 언제 나오지? 아, 그냥 이번 못할 거예요. 아마도 못할 것 같아요. 또 렉이 걸립니다. 와, 광고 떴다.
그래?
자, 지금 600.
이거 꼭 들어야 돼. 무슨 말을
자,
마오라고 마오라고 아, 그 모든 거 일치 아니야.
말 안 하겠습니다.
치하는 그림이.
일치.
아! 885! 못 갔습니다, 천을.
자, 1000을 못 갔어요. 뭐야. 이거 뭐지? 나 갑자기 구글로 갔어. 자, 무지개 메달 얻어주고 바로 한 번 더 광고 보고 없어졌다. 그럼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엄마 됐어!
자, 250 한 번 더 타주고. 아, 이게 광고 보고 탈 때가 있고 그냥 코인 내고 탈 수 있을 때가 있네요. 이게 때가 있어요. 운이 좋을 때는 광고 보고, 자, 운이 안 좋을 때는 코인 내고 타는 거예요.
나 놀아야지.
제가 지금 손이 떨리는 상태여가지고 이게 잘 눌려져요. 원래 제가 그 핸드폰으로 1000을 갔었는데 그 컴퓨터로 안 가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컴퓨터로 가는 겁니다. 지금 부활 안 썼습니다. 저 밍모님 캐릭터로. 밍모님 캐릭터가 옛날에는 안 좋은 것 같았는데 지금 엄청 좋습니다. 와, 손 아파요 지금. 부활 안 쓰고 700. 아, 722. 이거 바로 부활해주면 지금 이 상태로 구독자 30명 넘으면 다음에 한번 1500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후. 자, 말 안 하겠습니다. 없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비즈니스맨 캐릭터 말고 방금 잘 되던 밍모님 캐릭터로 갈게요. 자, 핸드폰으로는 이 비즈니스맨 캐릭터로 천세웠는데, 자, 밍모님 캐릭터로 가야겠습니다. 밍모님. 자, 이번이 마지막인가? 지금 코인 보면 이번이 마지막 같아요. 자, 아! 335. 여기서 부활하면 부활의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면 바로 광고 보고 타줍니다. 그러면 되죠. 지금 광고 보면 타면 돼요. 이 광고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자, 250 엘리베이터 타주고요. 오, 200개. 코인 수가 늘고 있습니다. 근데요, 보석으로 코인을 사는 게 가능하면 왜 코인으로 보석을 사는 게 왜 가능하지 않은 거지? 자, 이제부터 말 안 하겠습니다. 계단 오를 때는 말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말 안 하면 좀 그렇기 때문에 약간씩 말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말 완전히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럼 자막으로 해줄 겁니다. 자막으로 할 말이 없으면 그냥 말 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못 가도 하나도 손해가 없습니다. 왜냐면 코인을 안 썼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 부활 안 쓰고 1000 가면 짱이죠. 아! 656 여기서 30명을 해주면 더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렉 때문에 잠시 가만히 있어야 돼요. 다음에 바로 말 안 하겠습니다. 이제. 아! 901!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게임이 또 자, 다시 한 번 더. 이번에 못 가면 진짜 이거 참 못 가는 거 아닌가요? 사람이 갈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오늘 안에 가겠지, 그래도. 오늘, 아! 못 갈 것 같아요, 오늘 안에. 자, 일단 광고 보고 사기니까 바로 해주고. 이게 광고가 적어요, 좀. 부활보다 광고가 적어요. 부활은 막 30초, 20 몇 초 이런데 이거는 10 몇 초예요. 14초 막 이 정도? 진짜 적어요, 광고가. 그러니까 그냥 무료로 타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업데이트인가? 이게 무료로 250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게 되었어요. 업데이트인가? 아, 이게 광고 보고 할 수 있게 해줬어요. 업데이트는 아닌 것 같고, 업데이트에 생긴 아주 쬐끄만, 아주 사소한 기능 같아요. 완전히 그걸로 업데이트를 한 건 아니고, 그거 전용 업데이트는 아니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와, 광고 떴다. 여러분들은 안 보이겠지만 여기 업데이트 막 광고가 떠요. 그렇게 해서. 하지만 그걸 신경을 안 쓰면 돼요. 신경을 안 쓰면 바로 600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예, 보이시나요? 600? 자, 여기서 부활을 한다면, 오늘 안에 1000을 간다면, 자, 구독자 다시 30명 해주세요. 자, 부활 안 썼는데 800 왔죠? 와, 손 아파요. 지금 손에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손에서 땀이 나, 지금. 손에 아파요. 아, 와, 여기서 일부러 죽어줬습니다. 잘 보면. 자, 오늘 안에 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500 한번 도전? 1500? 2000? 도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2000까지는. 1500까지는 될 것 같은 기분이 약간 드는데 1000까지는 되겠죠. 그래도. 아! 1000도 못했어! 뭐야! 1000은 못 갔어! 뭐지?
오빠 천.
지금 이 상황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제가 이게 번갈아 가면서 광고 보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앱이 중지됐어요. 그러니까 끝내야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럼 안녕.